예, 오늘 지금 제 옆에는 화면에도 나오다시피 서선자 더불어민주당 시의원이십니다. 경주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서선자 시의원이 나와 있는데, 모신 이유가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이번 임시회에 그 경주시 주민참여형 어린이 놀이터 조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 이걸 이번에 이제 만드는데 새로 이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대표 발의했다는 것은 이제 서선자 의원이 실제로 이 조례 제정을 주도하고 제안하고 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조례, 우리 또 요즘 뭐 맘카페에 특히 아이 키우시는 분들 어린이 놀이터 안전 문제나 환경 문제나 여러 가지 관심이 많을 텐데 관련해서 이야기 한번 들어보려고 이렇게 모셨습니다. 서선자 의원님 나와 계시는데요. 우리 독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주십시오. 우리 여기 신문사에 처음이시잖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경주포커스 처음 왔는데, 시설이 좋네요. <laughs> 대표님.
<laughs> 이거 완전 놀리시는 것 같은데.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두 발? 두 발로 걸어다니는 경주시 운영위원회 부위원장 서선자 의원입니다. <laughs>
아, 제가 그 운영위원회 이번 하반기에 후반기에 부의장, 참 부위원장 그 말씀 제가 안 드렸더니 스스로 알아서 말씀을 해주시네요.
네, 네. 아. <laughs>
<laughs> 오늘 모신 게 그 주민참여형 어린이 놀이터 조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 먼저 이 조례 어떤 취지로 그 대표 발의하게 됐는지 그 말씀 좀 들어볼까요?
제가 2018년도, 2019년도 초였던 것 같아요. 그때 아동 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를 내면서 올해 우리 그 아동 청소년과의 아동 친화팀이 앉아 만들어져 있거든요.
예, 예. 예.
그 아동 친화팀이랑 아동 정책 대상을 받은 전라도 완주를 한번 1박 2일로 가게 됐습니다.
예.
근데 다른 도시들도 이 유니세프에서 아동 친화도시 인정을 받기 위해서 그 직접 그 현장 방문을 완주에 두 도시가 왔었는데 그때 서울시 노원구인가 지금 정확하게 제가 기억은 나진 않는데 그 팀에서는 저희들은 아동 친화팀만 다른 팀들도 이래 왔었는데 그 서울 팀들은 아동 친화팀이랑 직접 또 공원을 만드는 도시 공원과 팀이랑 같이 왔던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그 왜 같이 왔지? 그 사실 그 상황 그때는 잘 모르고 있었는데 여러 가지 뭐 제안이라든가 이런 서류 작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아동 친화팀에서는 하지만 정책 제안이는 하지만 그를 실질적으로 아동에 관련된 놀이터를 만들거나 공원을 만드는 거는 대부분 그이가 도시공원과 담당이었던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다음에도 우리 경주에서 이런 뭐 어린이 놀이터 관련된 일이 있으면 실질적인 이 담당을 하는 도시공원과 팀이랑 함께 움직여야 됐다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예, 예. 음,
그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예, 예.
그때 제 그 부분들이. 그래서 그와 관련된 뭐 조례가 없을까 좀 찾아보는 중에 이 주민참여형 어린이 놀이터 설치에 관한 조례를 알게 돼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러면 이게 이제 앞으로 놀이터를 만들 때, 이게 제가 이제 저도 조례를 좀 읽어봤습니다. 읽어보니까 적어도 이제 경주시가 공공의 목적으로 설치하는 이 놀이터에 관해서 할 때 여러 가지 주민들이 좀 참여를 하자.
네, 네, 네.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이런 취지 같은데 하나씩 좀 설명 한번 해주실까요? 중요한 내용 중심으로, 조례에 담고 있는 내용 중심으로.
기본 계획안은 보통 우리가 이제 아파트가 들어서거나 하는 그런 부분들은 대부분 우리 그러니까 공익을 위한 어떤 그 부분이 아니고 그 아파트 내에서 사적인 돈으로 완전 움직이는, 그러니까 우리 시가 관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예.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우리 시에서 앉아 만드는 이 놀이터에는 기존에는 어린이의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아, 우리 어린이들이 막연하게 이런 놀이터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뭐 미끄럼틀이 있으면 좋겠다, 모래놀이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었지만 그거는 전적으로 우리 어른들의 생각이지 아이들의 생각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아이들의 생각을 담은 그 놀이터, 그래서 그 주민협의체가 이제 결성이 되는 거죠.
음,
핵심은 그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대표적인 걸로 지금 작년에 아동 친화팀에 있던 춘숙 씨가 어쨌든 좀 자료 준비를 많이 해서 최춘숙 씨.
예. 춘숙 씨가 뭐, <laughs> 아, 시청 공무원이시죠?
<laughs> 네, 지금 다른 팀으로 가가 있는데 지금은 또 우리 아동 친화팀 김남기 씨가 너무너무 열심히 하고 계신데, 예.
아유, 깜짝 놀라서 춘숙 씨가 나와.
<laughs> 지금 사모님 이름이세요?
<laughs> 예, 뭐, 그렇다 치고.
<laughs> 저기 도에서 하는 그 공모 사업이 있었어요. 그 주민참여형 어린이 놀이터, 거기에 저희 경주가 공모사업을 신청을 해서 5억 원의 그 세이브 더 칠드런에서 하는 공모사업에 요번에 당선이 돼서 지금 동천동 월성맨션 쪽에 월성 놀이터가 있거든요.
음, 예, 음, 아, 예, 예, 예,
거기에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좀 대표적인 케이스로 내가 보여주려고 가져왔는데 보여줘도 되나요?
음, 예, 예, 보십시오.
우리가 유니세프에서는 이 아동이라든가 이 정의를 보통 아동의 권리 네 가지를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근데 뭐 생존권, 보호권, 발달권, 참여권 이 네 가지를 얘기하는데 이 아동 이 놀이터는 아동 그러니까 참여형 이 놀이터는 우리 아동의 기본 권리인 참여권을 대표하는 어떤 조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번 우리 월성 놀이터 이 공모 사업에 당선되고 나서 주민협의체를 이제 구성을 한 후에 아이들한테 질문들을 한 거예요.
예. 아이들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서.
예, 아이들한테 의견을 이렇게 받아봤는데 일단 놀이터 이름 짓게 아동 워크샵을 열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놀이터의 이름을 지어주세요. 놀이터 이름을 짓고요.
놀이터 이름도 이제 아이들 의견을 반영해서,
예, 아이들의 의견부터 들어가고 그 다음에 놀이터에 어울리는 색깔을 또 투표를 하기로 했어요.
예.
그랬더니 노란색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여기에 관련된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 부모님들한테도 이 성인 관련된 워크샵에서 이렇게 질문들을 받아서 정리를 한 결과 모래를 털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예. 예. 예, 예.
손 씻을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오는 아동과 모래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아동이 부딪힐 우려가 있다. 뭐 이런 <laughs> 의견들이 나와서 이거를 아주 좀 조율을 해서 요번에 월성 놀이터 새로 주민협의체 주민참여형 놀이터로 요번에 이제 조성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이 조례에는 어쨌든 아이들이나, 이제 실제로 놀이터의 주인은 어린이들이잖아요.
네.
이제 어린이들부터 부모님 또는 뭐 지역사회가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이런 거를 그 조례에 좀 뭐라 그래, 제도적으로 만들겠다.
네.
그런 건가요?
네, 제일 핵심입니다.
예. 그 이제 시장의 역할이 적어도 이 주민참여 놀이터를 하도록 여러 가지 시장의 책무, 시책은 어린이 놀이터 조성 및 운영을 위한 이런 그 마련을 하고 추진해야 된다. 이런 시장의 책무사항을 넣어놓은 것 같고, 그죠?
네, 6조에 앉아 주민참여형 어린이 놀이터 조성 운영 계획 수립에 그 구체적인 사항들이 앉아 우리 시장님께서 하셔야 될 <laughs> 책무입니다.
예. 그래서 그 6조에 어린이 놀이터 조성 및 운영계획 수립에 어떤 것들이 들어가는지 한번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어린이 놀이터?
그 6조에 운영계획을 수립할 때 어떤 내용들이 반영돼야 되는지.
네. 아, 필요한 거요. 일단 조성 운영 계획에 1항에는 조성 목표 및 조성 방향, 두 번째는 조성에 따른 영향 및 효과, 세 번째는 투자 계획 및 재원 조달 방안, 사항으로는 대상지 선정 계획, 다섯 번째로는 주민 참여 방안, 어린이 놀이터 자문단 구성 및 운영 계획, 여섯 번째로는 어린이 놀이시설물 설치 계획, 일곱 번째로는 어린이 놀이터 안전 계획, 여덟 번째로는 어린이 놀이터 관리 운영 계획, 그리고 그 밖에 주민참여형 어린이 놀이터 조성 운영과 관련해서 시장님이 필요하다고 인정한 사항들을 넣어놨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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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렇죠. 여기 이제 시장은 한마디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주민참여 어린이 놀이터 조성이나 특히 앞에 눈에 띄는 건 어린이 눈높이에 맞는 놀이터 조성 이런 이야기도 눈에 띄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5항에 있는 어린이 놀이터 자문단 구성 및 뭐 운영을 해야 된다 이런 게 나오는데, 자문단은 어떤 분들로 구성이 될까요?
네. 네. 네네. 지금 일단은 전문가들, 그러니까 어린이 놀이터 뭐 놀이 관련되신 분들, 그다음에 저기 지역아동센터 그 관계자분들, 그다음에
네. 조경 전문가들.
조경 전문가, 그다음에 저기 교육청, 그다음에 앉아 학부모님들, 그리고 어린이 앉아 요게 요번에 어떻게 될지는 저기 그렇습니다.
예, 예. 예.
<laughs>
<laughs> 이게 앞에 막 조명 비치고 하니까 당황되시죠?
전체를 제가 외우고 있지를 않아서. 네. <laughs>
<laughs> 편하게 하십시오. 제가 우리 서울 괴롭히려고 모신 거 아닙니까?
네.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눈에 띄었던 게, 다양한 어린이 부모 또 지역 주민 관련 전문가 의견을 반영을 하고, 그리고 이 내용에 보니까 장애 비장애 어린이 구분 없이 모두가 함께 뛰어놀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을 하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네.
이걸 특별히 이렇게 좀 이 조항을 넣으신.
제가 저희 큰딸이 예전에 근화 유치원을 다녔는데 근화 유치원의 가장 큰 특징이 일주일에 한 번 장애 어린이와 함께하는 그런 시간들을 만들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때 제가 굉장히 큰 인상을 받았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사실은 뭐 우리가 같은 공간에서 활동을 해야 얘네들에 대한 마음이 우리가 보통은 조금 장애를 가진 아이들에 대한 알게 모르게 좀 그런 마음들이 있잖아요.
예.
조금 예, 편견도 있고 하니까 함께 하지 않으면은 그런 편견들이 사라지지는 않거든요.
편견도 있고, 예. 예.
그래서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은 결국에는 우리 아이들이 함께 놀 수 있는 놀이터이기 때문에 이 조항을 넣게 되었습니다.
이게 보니까 제가 우리 선생님 인터뷰 준비하면서 보니까 이제 몇몇 도시들은 이미 이제 이렇게 참여 앞선 도시들은 많이 좀 돼 있는 도시들이 많이 있죠, 벌써.
네, 네네, 네. 지금 전국적으로는 16군데 벌써 시작을 하고 있고, 우리 경북에서는 포항, 경산, 한 군데가, 김천, 이렇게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럼 우리가 이번에 이제 30일 날 이 소관상위원회가 경제도시위원회를 통과했으니까 6일 날 본회의 통과를 하고 가결이 되면 우리 이제 경북도에서는 네 번째, 전국에서는 17, 18번째 정도 이렇게 되는 거네요.
네, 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질문이 될 텐데, 이 조례가 제정이 되면 그 서울이 기대하는 효과 뭐 이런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우리 아이들이 그 유니세프에서 말하는 이 아동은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거든요.
예.
능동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이 아동의 권리에서 참여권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우선은 우리 아이들의 권리, 참여권이 우선 보장이 된다는 사실이고, 그리고 네, 그렇죠.
그렇지. 어린 놀이터 만드는데 아이들의 의사가 반영되는 구조를 만드는 거다.
그리고 내가 놀 수 있는 곳에 어떤 놀이를 하면 좋겠다, 자기 생각이 반영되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좋지 않을까요? <laughs> 네.
그런 효과들을 기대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또 부모님들도 우리 아이들의 안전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와서 살펴보고, 아, 이런 이런 부분은 좀 보완되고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좋겠다는 의견들을 분명히 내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식 통로가 생기는 거니까, 그죠?
네, 공식 통로가 생기는 거죠.
뭐 개인적으로 제기하는 수준에 그치는 게 아니고, 그 위원회나 이런 데 이제 그 자문단도 있고 하니까 여기에 이제 공식적으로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이렇게 보여줬던 우리 아이들, 부모님들 그 의견이 수반이 되어서 요번에 월성 놀이터 주민참여형 거기에 반영이 돼서 요번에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예. 예, 아, 딱 벌써 놀이터 그 디기 이야기 하시네.
네.
<laughs>
<laughs>
자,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요.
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우리 시정이나 각각의 분야에서 사실은 그 지방자치의 주인은 공무원이 아니고 경주 시민이어야 되고, 이제 각각의 그 분야에서 시민들의 참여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제들을 많이 만드는 것은 굉장히 그 주민자치 확대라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다.
네. 음. 네.
또 어린이들의 참여는 아까 이야기했던 유니세프에서 이야기하는 아동의 기본 권리 4개 중에 하나, 중요하게 참여권을 보장하는 측면에서도 의미가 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제 정리 잘하죠.
아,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laughs> 이렇게 이제 의미가 있다고 보고, 나오시는 김에 어제 그제 우리 동천동 저기 7번 국도 어제 제가 방송을 하면서 이 기회에 보행 안전이 좀 뭐 다른 것 좀 차치하고 좀 그 보행 안전이 위협받는 곳 시민들이 실제 생활에서 느끼는 부분들을 한번 경주시나 뭐 경찰서에서 공동으로 한번 좀 제안을 한번 받아보거나 이러면 어떻겠냐 뭐 이런, 이건 이제 제가 방송 그 기자로서 제 개인적인 제안이었는데 어제 그 뭐 최근에 어제가 아니죠 그제 사고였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거기 꽃도 놔두고 뭐 또 슬퍼하고 다들 아이 키우시는 부모님들이라서 서의원 이번에 요 어린이 안타까운 사고 어떻게 보셨는지, 그리고 또 시의원으로서 이런 사고 막기 위해서 혹시 좀 생각해 두신 게 있으시면 어떤 게 있을까 듣고 싶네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음. 이 사고 나기 전에 저희 그 용강동 쪽인가 그 롯데마트가 있는데 롯데마트 그 뒤편에 대신 아파트 외에 또 뭐 빌라들이 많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게 아이들이 가깝기는 그 신호, 그러니까 이 도로를 두고 용왕초등학교가 훨씬 가까운데, 네, 거리상으로는.
거리상으로는. 예, 예.
근데 용왕 일단은 그 건너는 게 너무 힘드니까 용왕에서는 안 받아주고, 안 받아준다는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위험하니까.
아이들이 위험하니까 또. 예.
그래서 거기에 있는 아이들이 황성초등학교로 이렇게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 상글 롯데마트 그 맞은편에 안경점 이렇게 보면은 아이들이 학교로 갈 수 있는 딱 이 횡단보도가 롯데마트에서 맞은편 쪽으로, 롯데마트에서 안경점으로 가는 거기에 신호등이 없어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그 부모님들 맘카페라든지 이런 데 글이 계속 올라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엄마들의 의견을 담아서 경찰서에 의견을 제안을 했는데 이게 두 번이나 부결이 된 거예요. 교통 뭐 심의위원회에서. 그래서 그저께 제가 이제 우리 교통과장님을 모시고 담당자분이랑 거기를 맘카페 그 계시는 어머님 두 분이랑 만나 뵙고 거기서 현장 점검을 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요번에 부결된 사항이기는 하지만 일단은 어쨌든 현장을 보니 필요한 부분은 맞다. 그래서 한 번 더 건의를 드리고 일단 신호등이 또 먼저 생기기 전이라도 아이들이 통학을 이렇게 할 수 있는 무슨 그러니까 설치물이라도 해두겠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우리가 무슨 사고가 나서
솔고양 그렇지.
뭐 쏠고 외양간 그런 고치는 뭐 그런 상황이 되기보다는 무엇이든지 예방 차원에서 움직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근데 요번에 동네 이름이 뭔데 윗동천인가요?
예.
거기에서도 요번에 사고가 이래 난 걸 보고 결국에는 이 안전이란 이 제일 큰 테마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늘 효용성, 뭐 빨리빨리, 그게 좀 너무나 좀 안타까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 시의회 차원에서도 이번 기회에 좀 어린이들도 마찬가지고, 뭐, 사람인 어린이나 어른이나 다 귀한 거니까, 귀한 건 동일한데, 그래도 특히 또 자라는 아이들은 아무래도 주의가 좀 산만할 수밖에 없고 한데, 그런 위험 요인들을 좀 찾아서 줄여나가주는 제도가 없으면 없는 제도를 좀 만들기도 하고, 뭐 때문에 안 된다, 안 된다 보다 되는 쪽으로 어린이들 안전을 위해서는 좀 많은 노력이, 좀 의회에서도 많이 좀 관심과 노력을 촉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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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제가 사실은 지금 어린이 보호구역에 우리 신호등이 전부 다 노란색 전부 다 이렇게 깃대나 깃봉 다 바뀌었잖아요.
<laughs> 예, 그렇죠.
그게 제가 정책 제안을 해서 우리 교통행정과에서 그걸 받아줘서 시행이 된 부분이거든요.
아, 깨알같이 또. <laughs> 예, 뭐, 아, 그러시군요.
<laughs> 그 향후에도, 네, 향후에도 어린이 이 안전을 위해서 우리 조금 전에 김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먼저 찾아가는 그런 선제적인 대응 방식으로 좀 움직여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오늘 우리 서 의원 사실 나오면 기존에 여러 가지 뭐, 사실 5분 발언이나 본회의 또는 뭐 의정활동, 사실 이제 저소득층 주민자녀 중고등학교 신입생 교복비 지원이라든가 또 작년에 본회의 때 5분 발언에서 실제 이제 경주시 정책으로 적용된 것들도 있어요.
네.
아이스팩 재사용 지금 올해 시범사업 하거나 제가 꼼꼼히 준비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laughs> 또 제가 또 보기에는 앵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건 좀 생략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의미 있는 활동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건 뭐 차차 이제 사실 이제 보면 1년도 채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의정활동이 뭐 채 1년도 안 남은 것 같은데 모처럼이 아니라 사실은 처음 나오셨으니까 <laughs> 저희 마지막 인사 겸해서 또 남은 의정활동에 대한 각오까지 뭐 정리하는 말씀을 한번 해주시죠.
어,
제가 이런 말씀까지 부탁드릴 줄 몰랐죠.
의원의
<laughs>
실질적으로 의원이 돼서 의회에 입성을 해보니 의원이 해야 될 일들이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나뉘었어요.
아, 그래요?
첫째가 의원은 걸어다니는 입법권자로서 좋은 조례를 만들어서 우리 시민들에게 골고루 나눠주는 그런 입법 조례를 잘 만들어야 되는 어떤 큰 책무가 있고요.
예.
두 번째는 집행부에서 예산을 막 각 부서에 예산을 편성을 해가 오잖아요.
예.
그러면 예산된 그 예산, 그러니까 편성된 그 예산이 제대로 올라간 건지 꼼꼼하게 심의하는 예산 심의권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아주, 아주 중요한 역할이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행부가 일을 잘하는지 어떤지 그런 거를 또 살펴보는 행정사무감사, 이 세 가지로 크게 나뉘는데 의정활동은 나머지 뭐 주민활동은 앉아 의원들의 몫이고요.
그렇죠. 예.
이 세 가지를 정말 잘해야 되겠지만 초선 의원들은 뭐 예산심의라든지 행정사무감사 이건 앉아 좀 다선 의원님들이 어찌 보면 큰 몫이고, 초선 의원님들은 좋은 조례를 찾아서 우리 시민들에게 좀 골고루 뭐 선제적이든 그다음에 뭐 보편적이든 간에 그런 좋은 조례를 만들어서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입법권자로서의 역할을 좀 잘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스스로 평가하시기에는 어떻게 잘했습니까?
어,
<laughs> 잘해야 된다고 이야기만 하시고 평가를 이렇게 스스로 평가해 보시면.
음, 잘하고 있습니다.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방송 녹화해도 쉽지 않죠? <laughs> 앞으로
입이 바짝바짝 마르는데요.
<laughs> 한 1년 남았는데요.
<laughs> 네,
이렇게 좋은 현안이 있을 때 자주자주 나와서 이런저런 시민들하고 만나기도 하시고, 제가 뭐 서울은 선거운동 돕겠자고 하자는 게 아닙니다.
네. 아이고, <laughs> 네.
<laughs> 좋은 그 계기들이 있을 때 의원의 입장에서 얘기도 해주시고, 오늘 또 여러 가지 시에 또 무슨 위원회도 있고 바쁘신 와중에 불쑥 연락드렸는데 불쑥 와주셔서 독자들 대신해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독자들 대신해서 고맙다는 말씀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알찬 의정활동 기대하고 응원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